안녕하세요. 더 빠르고 더 정교한 이상금융거래 탐지 시스템이라는 주제로 발표하게 된 토스뱅크 서버 개발자 전상현입니다. 어, 요건 기억하시지 아, 기억 안 하셔도 되는 제 자기소개고요. <laughs> 네, 여러분은 혹시 토스뱅크라고 하시면 어떤 서비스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어, 저는 아마 대부분 입출금 통장이나 모임 통장 또는 다양한 종류의 대출 또는 fancy한 체크카드 같은 게 먼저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어, 오늘 이 시간에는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여러분의 금융생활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서비스인 이상금융거래 탐지 시스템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상거래라는 걸 정의하기 전에 저희가 흔히 말하는 거래가 무엇인지부터 정리하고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거래란 뱅킹 서비스를 사용하는 유저의 모든 행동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크게 예를 들면 입출금이나 카드 결제 또는 대출 신청이나 실행 같은 것들이 있겠죠. 그렇다면 이상거래는 뭐로 정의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이상거래를 내부적으로 이렇게 정의하고 있는데요. 정상적인 사용 패턴과 다르게 의심스러운 패턴으로 이루어진 거래. 즉, 예시로 소액 송금만 하던 유저가 갑자기 큰 금액을 이체한다든지 또는 평소에 잘 사용하지 않는 곳에서 카드 결제가 급증한다든지의 예시를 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토스뱅크에서 실제로 잡아야 하는 이상거래에는 어떤 종류들이 있을까요? 어, 대표적으로 사회에서 물의를 일으키는 대포통장이나 보이스피싱, 그리고 이걸 넘어서 기기를 도용한다든지 또는 불법적으로 대출의 수수료를 편취한다든지 또는 도용하거나 분실, 복제된 카드를 사용한다든지 등의 예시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이 이외에도 정말 많은 사기 수법들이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진화하고 있고 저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가 고객, 고객들의 돈을 노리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러한 이상금융 거래들을 탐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시스템이 바로 에프디에스, Fraud Detection 시스템인데요. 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정상적인 거래 패턴과 다르게 의심스러운 형태로 이루어진 거래를 탐지 또는 차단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거래가 정상적인 패턴이 아니다 라고 저희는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은 이렇게 과거에 발생했던 이상거래 데이터를 분석해서 공통된 패턴을 찾아내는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나이대에서 일정 금액 이상을 거래했을 때 이상거래로 판별된 경우가 많았다고 하면 저희는 특정 나이 이상, 일정 금액 이상을 거래하는 경우 위험한 하나의 패턴으로 간주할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보여드린 것과 같이 실제 데이터는 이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습니다. 어, 적게는 수개, 많게는 수십에서 수백 개 이상들의 요소를 조합해야만 의심의 패턴을 발견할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희는 그렇게 발견한 패턴들을 정의하고 실시간으로 일어나는 거래와 비교해서 일치할 경우 탐지하거나 차단하는 시스템을 보통 FDS 룰 엔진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지금부터는 토스뱅크의 최초의 FDS 룰 엔진 구조에 어떤 문제가 있었고 그걸 어떻게 개선해 왔는지 가볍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최초의 토스뱅크의 FDS 룰 엔진은 이렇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먼저 도메인에서 거래가 완료되면 카프카 이벤트를 발행하고 FDS 룰 엔진은 그 이벤트를 수신합니다. 그리고 그 이벤트를 기반으로 각 도메인 서버에 필요한 거래 내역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도메인 서버는 응답으로 거래 내역을 보내주고 FDS 룰 엔진은 그 데이터를 받아서 기존에 정의되어 있던 룰과 비교해서 이상 거래인지 여부를 판단해 탐지 또는 차단을 수행했습니다. 네, 이러한 구조로 운영하다 보니까 새로운 룰을 만들 때마다 새롭게 필요한 정보가 생기면 저희는 도메인 서버에 아, 이 데이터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에이피아이에 넣어주세요 라고 요청을 해야만 했는데요. 데이터가 이미 적절한 형태로 도메인 서버에 저장이 되어 있다면 괜찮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은 경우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럴 땐 사실 도메인 서버 쪽에서는 되게 고민이 많아졌습니다. 기존 테이블에 column을 추가해야 될지 또는 새로운 테이블을 만들어서 join을 해서 내려줘야 될지, 그리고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대고객 에이피아이나 만약 파티션을 사용하고 있다면 partitioning에 문제가 없는지와 같이 확인해야 될 정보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만큼 테스트 시간과 적용할 때 걸리는 시간이 꽤 많이 걸렸습니다. 그럼 왜 이런 복잡한 상황이 생겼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한데요. 에프디에스와 도메인 서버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데이터의 관점, 성질이 조금 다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의 카드 결제 내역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건 도메인 서버 입장에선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객이 원한다면 언제라도 그러한 데이터를 볼 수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FDS 입장에서는 이미 오래 전, 전에 수행된 카드 결제 내역을 하나하나 살펴보는 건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 않습니다. 반면 최근에 이- 일어난 결제가 MS 결제, 흔히 저희가 카드를 긁는다라고 표현할 때 쓰는 긁는 방식인지 또는 contactless 방식인지와 같은 정보들은 에프디에스한테 굉장히 중요한 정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고객은 내가 카드를 긁었다는, 카드로 결제를 했다는 사실만 중요하지 내가 어떻게 카드를 결제했는지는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죠. 즉, 에프디에스는 거래 발생 시점에 가까운 이상 거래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속성들을 우선적으로 활용하고 있고, 도메인 서버는 고객에게 보여줘야 하는 데이터를 시점과는 상관없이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고 저희는 볼 수 있습니다.
한편 도메인 서버 쪽에서도 거래가 시도될 때 에프디에스의 검증 결과를 실시간으로 저희가 응답을 받아볼 수 있을까요? 라는 같은 요구가 계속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걸 단순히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존 구조에 단순한 확장을 적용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요. 어, 도메인 서버가 에프디에스의 거래를 검증하기 위해 동기 요청을 보내고 에프디에스는 다시 도메인 서버에 그 내용을 검증하기 위한 데이터를 요청하는 구조가 생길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 서로가 서로를 호출하는 순환 참조가 생길 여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피하고 싶었어요. 어, 또 다른 문제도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저희가 카프카 이벤트 handler에서 어, 데이터들을 검증하고 저장, 검증했기 때문에 어, 별다른 타임아웃이 사실 설정되어 있지 않았었는데요. 어, 실시간 동기 방식에서는 당연하다시피 에이치티티피 정의에 따라서 타임아웃을 반드시 설정해야만 했습니다. 어, 그런데 저희가 확인해 보니 때로는 도메인 서버에 저희가 질의한 내용이 거래 내역의 응답이 타임아웃을 넘기도 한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려면 저는 에프디에스가 직접 필요한 데이터를 자체적으로 가공해서 저장해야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어, 그래서 저희는 이제 카프카에서 거래 완료 이벤트가 발생하면 에프디에스에서 필요한 데이터 형태로 가공해서 저장하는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방식을 적용하면 도메인 서버가 에프디에스의 실시간 검증 요청을 하더라도 다시 도메인 서버에 재질의할 필요 없이 에프디에스가 자체적으로 저장한 데이터를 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런 데이터를 동기화하는 과정에서 저희는 일부 유저가 다른 유저에 비해 거래량이 굉장히 많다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유저에 대해서는 미리 마킹을 통해 특별한 유저로 적용하고 별도로 관리하고 있었는데요. 왜 그렇게 관리해야 되는지 이제부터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최근 삼십 일간의 거래를 가져온다고 하면 거래가 적은 유저에 대해서는 한 번의 query만으로 문제없이 거래 정보를 잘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엄청 많은 유저는 한 번에 한 번의 query로 데이터를 가져오려고 하면 타임아웃이 발생할 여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미리 마킹해둔, 아까 말씀드린 미리 마킹해둔 거래가 많은 유저에 대해서는 총 엔 개의 기간으로 나눠서 병렬 query를 보내는 방식을 적용하였는데요. 어, 운이 좋게도 저희의 데이터의 가용성이나 데이터베이스의 성능이 충분히 받쳐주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어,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삼십 일간의 거래가 필요하면 뭐 오 일 전까지, 오 일 전부터 십 일 전 사이의 거래와 같이 여섯 개의 병렬 query로 나눠서 보내는 방식인 거죠. 어, 이런 방식을 적용하면 유저마다 거래량이 서로 달라도 일, 일정한 속도로 N개, 그 N이라는 값을 조정해주면 일정한 속도로 조회를 할 수 있고 성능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에프디에스의 새로운 데이터를 적용하는 과정도 훨씬 더 단순해졌습니다. 어, 이제 도메인 서버는 기존의 대고객 에이피아이나 구조를 크게 걱정하지 않고 이 데이터를 에프디에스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카프카 이벤트에 추가할 수 있을지 정도에 대해서만 고민하면 됐거든요. 물론 이렇게 각 도메인에서 발생한 거래 완료 이벤트를 에프디에스에서 계속 수신하고 저장하다 보면 데이터베이스 용량이 점점 커지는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에프디에스에서는 사용하는 데이터의 특성을 고려해서 오래된 데이터는 주기적으로 clean up하도록 설정하였습니다. 즉, 항상 정해진 기간의 거래 데이터만 유지하고 있으므로 에프디에스가 관리하는 데이터는 순증하지 않는 구조인 거죠. 그렇다면 정말 이렇게 오래된 데이터 그냥 지워도 문제 없을까요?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점점 더 정교해지는 이상금융 거래들을 다 잘 잡아낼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렇진 않은데요. 오래된 데이터라고 해서 이상금융거래 패턴과 완전히 무관한 것은 아니거든요. 오히려 오래된 데이터일수록 더 복잡하고 정교하게 얽힌 패턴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보통 이런 패턴을 feature라고 부르고 있어요. 에프디에스에서는 이러한 feature들을 생성하고 관리하는 feature store 서버도 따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feature store란 방대한 OLAP 데이터를 다양한 기준으로 집계하고 가공해서 간단한 형태의 feature로 변환한 뒤 이를 실시간으로 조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버입니다. 어, 데이터의 양이 워낙 많기 때문에 최초 적재 시에는 수억 건, 그 이후 주기적인 갱신 시에도 수백만 건 이상의 데이터가 삽입되거나 갱신될 수 있는데요. 어, 현재 토스뱅크에서는 이러한 feature store를 ScyllaDB 기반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이미 지나간 세션이긴 하지만 혹시 관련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진행되었던 ScyllaDB Bank Online Feature Store에 대한 세션을 나중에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이렇게 데이터의 수집과 조회하는 구조의 부분을 개선을 했지만 아직도 개선이 필요한 부분이 조금 남아 있었는데요. 바로 룰을 추가하거나 수정할 때 생기는 문제였습니다. 저희는 보통 새로운 이상거래 패턴을 발견할 때마다 룰을 수정한다거나 또는 새로운 룰을 추가해서 대응하고 있었는데요. 그때마다 그렇게 새로 추가된 룰을 일일이 코드로 구현하는 건 굉장히 비효율적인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and or not과 같은 논리 연산자와 작게 만들어진 조건들을 조합해서 룰을 만들고 있는데요. 기존에는 놀랍게도 이런 룰을 전부 이런 줄글 형태로 작성하고 있었어요.
당연히 이 방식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요. 뭐 가장 큰 문제는 조건이 눈에 잘 안 보인다는 거죠. 조금 더 자세히 봐보죠. 예를 들어 여기에 age between이라는 저희가 조건이 있는데요. 이게 삼십과 오십이라는 값을 받고 있는데 사실 삼십 세 이상인지 삼십 세 초과인지 오십 세 이하인지 오십 세 미만인지와 같은 정보를 저희는 직접 코드를 봐야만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 그만큼 불필요한 커뮤니케이션 비용도 발생할 수밖에 없었죠. 또한 조건의 동작 방식을 바꾸기 위해서 새로운 매개 변수를 nullable하게 추가해야만 했는데요. 그렇게 되면 매개 변수가 점점 늘어나고 룰을 사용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 값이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점점 더 알기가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을 개선하기 위해 저희는 줄글로 작성하던 룰 명세를 JSON 형식을 적용해 보도록 하였습니다. 토스뱅크에서는 내부적으로 잭슨 라이브러리를 직역직렬화 도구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 이러한 라이브러리에서는 다형성 지원을 위한 annotation을 꽤나 잘 지원, 제공해줘서 그걸 활용해 어렵지 않게 구조를 설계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이슨은 key-value 형식이기 때문에 각 조건이 어떤 값을 의미하는지 한눈에 파악하기가 기존보다는 더 용이해졌어요. 그리고 이 JSON 형식을 기반으로 룰을 쉽게 생성하고 수정할 수 있는 admin 도구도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룰 운영자가 직접 줄글 코드를 수정하지 않고 GUI 환경에서 조건을 drag and drop 또는 선택해서 룰을 쉽게 만들 수 있게 되었죠. 그럼 지금까지 개선한 룰 엔진의 구조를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어, FDS 룰 엔진은 각 도메인 서버에서 발생한 거래 완료 이벤트를 받아서 필요한 데이터를 골라서 자체적으로 가공해서 저장합니다. 그리고 도메인 서버에서 룰에 대한 검증이 필요할 때 FDS 에이피아이에 요청을 보내면 룰 엔진은 저장된 데이터와 feature store에서 조회한 실시간 feature를 활용해서 제이슨으로 정의된 룰 명세를 해석해 이것이 이상거래인지 아닌지를 판단해서 응답하거나 또는 참디, 탐, 또는 차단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만들어진 이러한 구조를 통해 이전보다 더 빠르고 더 정교하게 룰을 적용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여러분, 이거 다 아시죠? 저작권 때문에 못 들고 왔는데 이 멘트의 다음 멘트가 보통 어떤 결말인지 다 아실 겁니다. 저희가 이렇게 구조를 바꾼 뒤에도 당연히 운영 중에 새로운 이슈들을 많이 발견했어요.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고 어떻게 수정했는지, 어떻게 대응했는지 알려드리고자 하는데요. 어, 첫 번째 같은 경우는 boolean 처리 문제였습니다. 어, 예시로 위와 같은 룰 일, 이, 삼이 적용되어 있는 환경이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룰 일과 이는 유저 나이라는 정보가 필요해서 유저 정보가 필요하고 나머지 룰 일, 이, 삼 전부는 송금 금액이라는 정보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만약 FDS 룰 엔진에서 송금 정보는 정상적으로 가져왔는데 유저 정보에 대해서는 잘 가져오지 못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런 경우에는 저희가 두 가지 선택지 중 하나를 선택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아, 일, 이를 수행할 수 없으니 전체 룰을 수행하지 않는다라는 선택지가 있을 것 같고, 두 번째의 경우에는 유저 정보를 판별해야 되는 룰을 제외한 룰 삼에 대해서는 정상적으로 수행한다 라는 선택지가 있겠죠. 어, 당연하게도 룰 두 번째 선택지가 조금 더 유연하고 어, 만에 하나 생겨, 생기는 문제에 대해서도 조금 더 잘 대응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저희는 두 번째 방식을 선택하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기존 구조를 그대로 적용하다 보니 문제가 생겼어요. 기존 적용하는 조건의, 구, 조건의 구현체는 데이터가 없으면 false를 반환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그래서 그 예시에서 룰 이를 살펴보면 어, 유저 나이라는 정보가 없을 때 첫 번째 조건은 false이므로 항상 always false가 돼서 문제가 없지만 룰 이 같은 경우는 not이라는 조건이 걸려 있어서 항상 의도치 않게 유저 나이가 사십 세 이상인 것처럼 꼭 판단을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가 의도치 않게 어, 걸리고자 하는 또는 잡고자 하는 유저의 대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룰이 작동하게 돼버린 거죠. 저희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기존의 true, false 이외에 판별할 수 없은 일종의 unknown이라는 상태를 추가했는데요. 그리고 이러한 상태가 있는 조건은 뭐 and나 not 연산을 거치더라도 결과는 계속 unknown 상태로 유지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의도하지 않은 탐지나 차단을 막고 또 유저는 아, 유저나 운영자는 로그를 통해서 아, 이 상황이 왜 unknown이었는지, 어떤 상황이었는지 정확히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저희가 흔히 말하는 영빼기라는 문제인데요. 어, 룰을 등록할 때 숫자를 잘못 입력해서 생기는 대표적인 문제였습니다. 어, 저희는 에프디에스에서 새로운 룰을 만들거나 또는 룰을 수정할 때 아래와 같은 방식으로 현재 적용하고 있는데요. 먼저 테스트 환경에서 저희가 등록하고자 하는 룰을 등록하고, 두 번째는 그 테스트 환경에서 등록한 룰이 저희가 적용하는 테스트 데이터로 의도한 대로 정상을 작동하는지 확인한 후 이 다음 라이브에 등록 요청을 보내고 그리고 승인자가 검토하고 나서 적용되는 방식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이는 것처럼 등록자는 실수로 백만 원이 아니라 십만 원이라는 값으로 라이브의 값을 입력하고 그걸 승인자가 발견하지 못해서 그대로 승인해 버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뭐 당연하게도 원래 의도보다 훨씬 더 많은 거래가 룰에 걸리게 되겠죠. 어, 단순히 걸리는 것이 많은 룰에 탐지가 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어, 이는 때로, 때때로 모니터링 시스템의 과부하나 또는 고객의 불편까지도 직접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어, 아무리 테스트와 검토를 잘 한다고 하더라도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human error는 완전히 막기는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룰 등록이나 변경 시 자동으로 이러한 과탐을 진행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룰이 새롭게 등록이 되면 N분 뒤에 해당, 해당 룰이 탐지한 거래의 양을 체크하고 그 값이 전체 거래 대비 비율이 너무 높으면 자동으로 해당 룰을 꺼버리는 방식인 거죠. 그리고 이걸 단순히 한 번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 검사해서 문제가 없더라도 시간을 두고 다시 여러 번 검사해서 과탐이 없는지를 주기적으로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모니터링을 진행함으로써 저희는 사람 실수로 인한 문제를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렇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개선 작업과 또는 유지보수를 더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구조를 마련함으로써 토스뱅크의 에프디에스 룰 엔진은 예전보다 훨씬 빠르고 정교한 시스템이 되었는데요. 그럼 이제 정말 고객의 피해는 계속 줄어들고 있을까요? 계속 줄어드는 일만 남았을까요? 아쉽게도 그렇진 않은데요. 어, 이렇게 좀 더 개선해 나가는 룰 엔진이 있더라도 룰 엔진 자체만으로는 저희는 고객의 피해를 막기 어려웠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진화하는 사기 수법을 막기 위해서 더 많고 더 정교하게 데이터 분석이 필요합니다. 미래에 일어날 수 있는 이상거래를 높은 확률로 잡아야 되기 때문이죠. 토스뱅크 내부에서는 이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backtesting을 쉽게 할 수 있는 구조에 대해서 고민하기도 하고 관련 기능들을 계속 개발해 나가고 있기도 합니다. 또한 머신러닝 시스템과 연동해서 사람이 알아채지 못한 이상거래 패턴들도 탐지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죠. 그럼 다시 살펴보시죠. 이 멘트의 다음 멘트가 과연 저희는 좀 자신감 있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음, 아직도 사실 그렇게 자신감이 많이 있진 않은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토스뱅크의 에프디에스는 고객의 피해를 단 일 원이라도 더 줄이기 위해 지금처럼 꾸준히 노력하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부족한 발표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